네, 우연히 지나가다가 예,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. 저희 이제 성지순례 왔다가 예, 들렸는데 와, 이렇게 베란다에 포도 넝쿨이 어우러진 아, 나의 감성을 <laughs> 마치 바람처럼 뒤흔들고 밀려오는 그런 느낌이에요. 예, 포도 송이송이가 알알이 맺혀 있고, 네, 그 이렇게 어린 시절에 그 추억이 생각나요. 제가 이렇게 높아서 이 포도 넝쿨에 포도를 따먹을 수 없을 때 아버지나 언니나 오빠들이 이렇게 따주면 아이쇼 <laughs> 뭐 이렇게 예, 그러는 그 사랑스러운 모습들, 행복한 모습들을 떠오르게 하네요. 예, 예. 저 멀리에는 또 저희 대녀들이랑 같이 성지순례 왔는데 <laughs> 다들 떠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 와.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어여쁜 아가씨야 손잡고 가잔다. 아, 그런 노래도 생각나네요. 언니 오빠들이 많이 불렀던 귀엽게 풍겨주던 포도향기 달콤한 첫사랑의 향기. 예, 저도 <laughs> 지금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네, 누군가는 이렇게 정성스럽게 가꾸고 누군가는 또 이렇게 정성스러운 가꾼 이런 <laughs> 풍광들을 보면서 행복해하고 우리는 참 좋습니다. 이 모든 게 너무 감사합니다.